네, 안녕하세요. 자, 중앙첨단소재. 이제 저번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작전이 들어갔다, 사명 변경하고 작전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그렇죠. 차트가 달라지죠. 차트의 모양이 그리고 흐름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이다 라는 말로 오늘 시작을 할 거고요. 저번 영상 잠시 이제 말씀을 좀 드리면, 자, 이제 보시면은 제가 리튬 다시 뜬다, 중앙첨단소재 이렇게 해서 회사명 바꾸고 작전 시작한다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 보시면은 중앙 DNM에서 첨단소재 바꿨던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 내막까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여기 이제 중간쯤에 보시면은, 자, 요 12 발행하는 부분들 있죠. 12 발행하는 부분들. 12 발행하고 나서 어떤 식으로 움직임이 나왔는지, 그리고 그 날짜들 다 계산해 드렸습니다. 8월, 9월, 10월 달에서 신주 상장했고, 신주 상장했던 물량들이 어디로 갔나, 이런 부분들 이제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주가 흐름을 만들어낼 거다. 작전, 그러니까 즉 수량을 바닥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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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쵸. 시작을 했으면은 끝까지 올라가야죠. 그게 세력들이 원하는 거고, 가격대를 그렇게 해서 최대한 높게 만들 겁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가격대까지. 그러면 우리는 뭐만 하면 된다고요? 그쵸. 거기서 가지고 오기만 하면 됩니다. 보시면은 진짜 재밌는 게, 자, 12 물량들 담으면서 바닥에서 물량 모으다 모으다 이제는 모을 물량이 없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거래량이 조금 조금씩 나오는 겁니다. 이러면서 그러면서 그 물량들을 모아서 이렇게 된 거고, 요 거래량이 나왔다라는 거, 요게 이제 키포인트예요. 아, 여기서 거래량이 나왔다라는 거는 이제 물려 있었던 사람들이 전부 다 여기서 팔고 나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물량들을 세력들이 싸그리 담았어요. 왜? 이때 당시에 어떤 내용이 나왔냐? 바로 환기 종목에 대한 부분들, 그로 인해서 걱정되는 부분들이 나왔어요. 사명 변경되고. 자, 환기 종목이면 어떻게 돼요? 집행유예 종목이랑 똑같습니다. 사람이 집행유예에 걸리면 어떻게 돼요? 잘못 조금만 해도 바로, 그쵸, 감옥에 갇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조그마한 잘못 하나만 나와도 상장 폐지 들어가는 겁니다. 아니면은 거래 정지 들어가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서 매도를 했는데, 요 물량들을 그대로 담아서 어떻게 했어요? 보세요. 그대로 요 박스권에서 담고 띄우기 시작한 겁니다. 이제 들어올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들어와요. 누가 이 4,000원대에 들어옵니까? 못 들어오지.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작전 시작됐다고 말씀을 드렸잖아. 그러니까 작전이 시작된 종목들을 보면은 거래량이 막 터지기 시작하고 이제 사람들의 눈길을 끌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뭐 테라 사이언스라든지 이런 종목들 비슷한 종목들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해먹은 종목들은 쭉쭉쭉쭉 빠졌고, 이제 또다시 시작하는 종목들은 또다시 이렇게 바닥에서 거래량 모아가고, 흐름은 항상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이러면서 이제 좀 이따가 뭐가 나와요? 그쵸? 최대주주 반대매매 아니면은 주식담보대출. 요거 이제 고점 찍고 내려올 때 또 그런 얘기 나올 겁니다. 뻔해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내용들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잖아. 그쵸? 자, 여기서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거는 항상 이 리튬 관련주들 세력들이 해먹을 때, 이 리튬 관련주들 해먹을 때 똑같은 패턴으로 해먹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자신 있게 올라간다 올라간다 그 세력들 패턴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잘 보세요. 자, 지금 거래량 순위 뭐 이런 식으로 내용 나온 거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뭐 리튬 물론 관련해서 정말 잘 나가는 종목들도 많습니다. 포스코 홀딩스, 엔텍 아니면은 LG 에너지 솔루션 그런 부분들이 전부 다 잘 나왔어요. 그쵸? 근데 아닌 종목들도 있단 말이야. 잘 봐요. 테라사이언스 그리고 뭐 하이드로 리튬, EV 첨단 소재, 리튬 포어스, 지오릿 에너지 전부 다 리튬 관련주다 관련주다 해놓고 연결해놓고 어떻게 했어요? 주가 급등하고 결국에는 반대매매 나오면서 테라사이언스 제가 어제 보여드렸죠. 자, 요 종목들 차트 한번 볼게요. 잘 보세요. 방금 뭐였죠? 자, 하이드로 리튬 그리고 뭐 금양은 뺄게요. 금양은 워낙에 이제 많은 이슈를 받았던 종목이라 작전도 작전이지만 많은 물량들이 들어오고 이제 코스피 지수까지 그렇게 됐기 때문에 일단 빼고, 리튬 포어스 뭐 이렇게 해서 대충 한번 보면은 하이드로 리튬, 자, 보시다시피 키워서 주가 쭉 뛰어서 해먹고 빠지죠. 똑같습니다. 요것도 하이드로 리튬도 사명 변경했었죠. 요것도 한번 찾아보시면 바로 나올 거예요. 자, 테라사이언스 마찬가지로 리튬, 신한 리튬 요렇게 해서 염전 뭐 해서 했던 부분들 그대로 해먹었던 거, 요거는 이제 저번 시간 또 보여드렸고, 리튬 포어스 마찬가지입니다. 리튬 포어스도 사명을 정말 많이 변경했던 그런 기업 중에 하나예요. 옛날에 코리아 FT였나요? 뭐 그런 비슷한 이름이었는데 하여튼 뭐 그전에도 이름이 여러 개 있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름 바꿔서 해먹는 기업들 보세요. 이름에 딱 리튬 들어가 있잖아. 요 이름 다 바꿔서 이렇게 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먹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거는 뭐예요? 우리가 수익만 보면 된다는 거. 자, 중앙 첨단 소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뭘로 해먹었어요? 자, 리튬으로 다시 해먹고 있는 과정 속에 있다. 그렇게 해서 사명 바꾸고 지금 급등 만들고 있는데, 굳이 우리가 요 패턴을 알고 있는데 속아줄 필요 있나요? 우리는 수익만 보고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그 높은 자리에서도 더 간다 더 간다 말씀을 드렸잖아. 자, 여기 다 나와 있죠. 이 자리에서도 저는 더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여기 자리에서 3,500원 밑에였죠. 여기서 4,500원까지 갔어요. 1,000원이 더 올라갔어. 거의 한 30% 가까이 올랐죠. 그죠? 1,000원이 더 올랐으니까. 그쵸? 이런 겁니다. 세력주를 알고 테마주를 알게 되면은 수익도 눈에 보인다라는 거. 이렇게 딱 말씀을 드리고 매매 하실 수 있도록 매매 타이밍 잡아 드리고 있죠. 8289-5085로 중앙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요거 최고점 갈 때까지 다 같이 한번 매도할 수 있도록, 매매할 수 있도록 매매 시점 잡아드리겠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제일 못하는 거 뭐예요? 그쵸? 매매입니다. 매도. 특히나 매도. 이거 못하잖아. 자, 지금 사는 거 좋아요. 4,050원 사는 거 좋습니다. 4,500원 갔을 때 팔아야죠. 그래야 우리가 수익이 발생하고 수익이 생기는 거잖아. 그쵸? 그게 안 된단 말이야. 왜? 세력들이 언제 팔지 모르겠어. 왜? 이런 종목 평생에 안 해봤거든. 아니면 해봐도 매도해본 적이 없거든. 그래서 제가 이런 거 도와드린다고. 저는 맨날 이런 거 보고 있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그냥 눈에 보면 선합니다. 그래서 저도 제 종목들 잡고 진행을 하고 있고, 이렇게 종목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이런 종목들도 얼마든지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종목은 너무나도 많고 테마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고 저는 자금이 부족할 뿐입니다. 다 들어갈 수 있는 자금만 있다면은 다 넣어보고 싶어요. 어쨌거나 수익이 나니까. 물론 저도 이제 이런 세력들의 흐름을 따라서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세력들이 그러다 걸리거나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또 불발되는 경우도 생기겠죠. 하지만 지금 현재 이렇게 가능성 높은 종목들만 잡고 가면은 충분히 우리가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거. 어쨌거나 세력들 들어오고 작전 들어가는 게 눈에 뻔히 보이는데 수익 안 볼 필요가 있나요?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매매 시점, 매도 시점 전부 다 잡아드릴 테니까 8289-5085번호로 제 번호로 중앙이라고 보내주셔가지고 최고점 매도 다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영상 도움 되셨으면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실시간 단타 톡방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는 8289-5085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전송 신청해 주시면 제가 이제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방까지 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뭐 이전에는 우크라 재건 수혜주라든지 아니면은 뭐 육아용품 관련해서 이번에 정책 나왔죠. 정책 수혜주라든지 이런 부분들 말씀드려서 전부 다 이제 수익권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바닥권에서 말씀드려가지고 대부분 이렇게 수익을 크게 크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진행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렇게 보내주셨던 분들이 이런 식으로 저한테 수익 인증 자료를 이렇게 막 보내주십니다. 꼭 안 보내주셔도 되는데 다들 너무나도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들 해주세요. 자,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인증 문자 보내달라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하는 이벤트니까 꼭 구독, 좋아요 눌러 두신 다음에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볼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신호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 지금 옆에 보이는 번호예요. 옆에 보이는 번호 8289-5085로 단타라고 문자 전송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이렇게 텔레그램 톡방 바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벌써 지금 359명인가요? 360명 이렇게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들어오셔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좀 회복할 수 있도록 단기 단타 종목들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세력이 몰래 매집한 2024년도 대박 터질 종목 하나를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제 채널 구독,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보답을 할까? 역시나 우리 주식 하시는 분들 수익으로 보답을 드려야겠죠. 자, 그래서 목표 수익률 300% 이상 딱 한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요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바로 대박주라는 겁니다. 자, 대박주의 조건이 뭐죠? 일단은 저점 대비 세 자리 이상의 수익률, 그러니까 즉 100% 이상 수익은 나와줘야 되지 않나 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 바로 대량 수급이 매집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한번 쏘기 시작하면 어떻게 해요? 그쵸? 세 자리 이상 수익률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요겁니다. 대장주. 테마 대장주로 자리 잡고 올라가게 되면은 보통 세 자리 이상 무조건 나오죠. 여러분들 아마 요런 내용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대박주 요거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자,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제2의 제주 반도체처럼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보고 있는 거고, 제2의 제주 반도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바로 요 앞에 있는 차트가 비슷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주 반도체도 보시면은 바닥 찍고 내려왔다가 골든크로스 만들면서 수급 쫙 들어오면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올라가는 모습 보이죠? 바닥에서 매수 거래량 들어오면서 쫙쫙쫙쫙 깔아가는 모습 나왔고, 요렇게 올라가는 게 바로 대박주 중에 하나다. 지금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거의 3만원대까지 더 올라갔죠. 자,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 자, 그리고 스맥도 마찬가지죠. 바닥에서 항상 그렇습니다. 깔려 내려가서 수급들 중간중간 들어오는 게 보여. 그러다가 골든크로스 만들고 올라가 버리는 거. 딱 요 패턴. 요것도 이제 3배에서 4배 정도 이렇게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올랐는데, 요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 종목 하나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바로 요 종목의 차트입니다. 대박주의 차트인데 골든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대기 중. 자, 보이시죠? 자, 바닥에서 골든크로스 나왔고요. 바닥에서 깔려가고 수급 들어오면서 매집한 거. 꼬리 달고 내려오니까 매집하고, 꼬리 달고 내려오니까 매집하고, 매집 매집 매집하면서 바닥 깔려가는 모습 보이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요렇게 올라가는 거. 제주 반도체, 스맥, 뭐 그것 말고도 금양이라든지 요런 종목들 다 전부 다 대박주가 되기 전에 요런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차트 모양은 요렇게 나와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은 여기서 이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의 특징을 한번 살펴볼게요. 세력 매집의 특징. 자, 세력 매집주 특징 한번 보면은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 방금 보셨던 이 차트 있죠? 요거 10월달, 9월달, 10월달, 11월달 안 빠졌어. 오히려 바닥 찍고 반등하고 바닥 찍고 반등하고 계속 여기 구간에서만 놀잖아. 딱 사이즈가 나오죠. 컨트롤하고 있다라는 사이즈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재료 없이 급등락이 나타난다. 빠졌다 올라갔다 빠졌다 올라갔다. 바로 요 횡보 구간 있죠. 여기서 등락이 나와도 재료는 없어요. 아직까지 재료가 뭔가 나와서 시장에 공개되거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다라는 거. 그리고 일정한 가격대와 오랜 기간 물량 매집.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오랜 기간에서 바닥에서 이렇게 물량 매집하는 부분들. 자, 요거는 수급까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세력 물량 매집 수급입니다. 자, 6월달 23년도 6월달, 5월달, 4월달, 7, 8월달까지 기관, 금융, 외국인까지 매수 빨간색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 투신까지 들어오고 있는 거 눈에 보이시죠? 눈에 담아두세요. 자, 다음. 그리고 9, 10, 11, 12까지. 자, 9, 10, 11, 8, 9, 10, 11이네요. 자, 보시면은 수급 계속 들어오죠. 계속 들어옵니다. 자, 바로 요게 1년 내내 매집한다라는 거. 자, 그렇게 해서 12월, 11월, 12월, 1월까지 아직도 매집합니다. 그러니까 세력 매집하는 종목들 뭐 6개월, 1년 걸린다 들어보셨죠?
그게 바로 요런 내용입니다. 봐봐, 계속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수량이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게 거래량이 빵빵 터질 때는 수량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데 그게 아닐 때는 찔끔찔끔 계속 바닥에서 산단 말이야. 1,000억을 살려고 하면은 거래량이 하루에 뭐 1억치, 2억치만 터져도 일단은 1,000일이 걸린단 말이야. 1억치, 2억치만 터져도 500일은 걸린단 말이야. 그럼 500일은 며칠이에요? 1년 6개월 정도 되죠. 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지금 얼마나 모였어요? 한 1년 정도 제가 설명을 드렸죠. 1년 전부터도 모여 있을 수 있고, 하지만 바닥권에서 차트 유지되면서 진행된 거는 지금 1년 정도, 거기서 진행된 거 1년 6개월 정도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뒤에서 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방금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시총이 1,000억, 3천억입니다. 자, 그러면은 1,000억 매집하는데 몇 개월? 몇 년? 자, 1년하고도 한 6개월 정도, 하루에 거래량 1, 2억 정도 터져준다고 하면은, 자, 그러면 한 1년 6개월 정도 걸렸어요. 500일 정도. 3천억짜리입니다. 1,500억 들어가면은, 자, 1, 2억 터지면은 한 1년 6개월, 2년 정도 걸리겠죠. 자, 그 중에서 이제 거래량 아까 터졌던 부분들 나오고 하니까 좀 더 빨리 들어갔겠죠. 그러면은 1, 2년 안에는 매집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세력들 매집 기간이 뭐 짧게는 1년에서 2년까지도 걸린다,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이런 종목들이 나중에 대박주가 되는 거야. 근데 매출 자산 총계는 1.4조 원. 엄청나죠. 요 정도라니까. 그러니까 이 3천억짜리가 나중에 6천억, 9천억 되는 거 일도 아니라고요. 왜? 매출은 이미 1.4조 원인데 시총이 고작 3천억 원이에요. 이거 나중에 6천억 원 그리고 9천억 원까지 올라가면 그제서야 사람들 관심 가진다니까. 일단은 절반은 따라와야지. 그러니까 저평가돼 있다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요 종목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 8289-5085 번호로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만 딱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우리 다 같이 요 종목으로 2024년도 대박 내고 시작을 해보자고. 세력들 매집해져 있는 모습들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보여드렸고, 제2의 제주반도체와 스맥이 될 수 있고 금양이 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차트 모양도 비슷하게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것까지 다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문자 대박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여기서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나는 대박주 잡고 올해 100% 200% 수익 한번 내보겠다. 목돈 마련 꼭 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8289-5085로 빠르게 대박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수익 크게 크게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